자, 이제 갑니다. 이게 추억이지 뭘.
음.
야, 여기서 카메라가 살짝 삐뚤어지긴 했어도. 네.
아, 그런 대로 이제 너무 정밀적으로 찍으면 안 돼.
자, 이 밤에 복분자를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럼 복분자.
복분자.
복분자는 많으니까. 그럼 뭐, 또 요강 깨지면 어떡해?
아, 이제 깰 때 됐습니다, 저도. 아.
조금씩
언니는, 언니는 요강 깼어?
아니, 항상 깨.
맨날 복분자 즐겨 먹잖아.
어. 어, 변기통이 다 깨져갖고 지금 갈아야 돼.
어. 진짜?
어.
오랜만입니다. 얼씨가!
얼싸!
좋다. 음.
아이씨가. 야.
우리가 술 안 먹으려고 했더니 또 이렇게 먹네.
이게
오늘은 풍류 먹방. 또, 어, 요즘에 그 풍류아리랑을 접고, 어, 방랑풍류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홍어입니다. 홍어와 삼겹살. 여러분들 돼지고기하고 홍어가 궁합이 제일 잘 맞는 거 아시죠? 아시죠, 여러분?
네.
네, 자, 그래서
먹어봐야 맛을 알죠.
일단 잡숴봐.
음.
자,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니에요.
이, 사, 이 삼합이라는 거는 제격을 맞춰야 돼.
자,
이게 지금 처제 싸는 거는 그거 잘못 싸는 거야. 내가 이게 싸줄 테니까 이거 하나 먹어봐. 이 잎새기를 쫙 비고
그러면 잔이 폈어. 잔이 폈어.
<coughs> 안 비웠다.
여기다가 마늘종을 하나 넣고,
<laughs>
언니, 근데 안주대기, 안주대기, 술대기.
이것도 언니가 어저께 마늘종 가서 일부러 뜯어다가 지금 해놓은 거니까 이렇게 쫙,
이거 이제 뽑아갖고
놔주려고?
음, 이렇게 딱 싸서
자,
소금에 절여, 절, 소금에 절여놔갖고
잎새기에.
응.
그 절여져야지 가져갈 수 있어.
음.
자, 응.
볶은 거는 숨이 죽을 맛이 없어.
아니 내 여기 여기 이런 뭐, 뭐 아니 내일 갈 거 같으면 여기 상추나 이런 거 포장거리 좀 뜯어갖고 와야지.
뜯어갖고 다 뜯어봐.
음,
자,
먹,
좀 있으면
얼씨구.
좋다.
얼씨구.
먹어도 있고 먹도 있구만.
음, 좀 있으면 뭐 고추나지.
아, 자 이제, 자 이제, 아, 아,
아, 이거 먹어봐 이제.
아,
이 맛을 못 느낄 거야 이제 앞으로. 어우, 어우.
음. <laughs> 그래도 생각해도 좀 작게 싸줬네.
음, 막 입이 모라질 정도로 먹어야 이게 제맛이야 이게.
음, 음.
응? 맛있어.
이 맛을 몸으로 표현을 해볼까, 형부?
그래.
몸으로 표현을 하면
응.
따라라라란 짜자란 짜란.
아, 얘 같이 하는.
짜라짜잔 짜자잔 짠 짜자자잔 짜자자잔.
얘도 같이 안 돼, 같이. 아이고, 신났어. 얘가 웬일이야?
이 맛이야, 이 맛. 야. 아니, 나 춤추는데 걔가 춤추는 건 또 처음 봤네.
이제 거기 나오면 이제 그것도 또 명물이 되겠네.
응. 응. 아니,
아, 제가 신났어.
내가 춤추는데 왜 지가 춤을 추냐고. 아무튼
음.
오고 가는, 자, 오늘의 주 메인은 진짜 품질 좋은 삼겹. 보이시나요? 안 보이나요? 안 보이네. 자, 나와.
응, 나와. 요, 이쪽으로.
음.
어, 그렇지.
그리고 우리 사랑해, 사랑아. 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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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욱.
좋단다.
<laughs> 자, 홍어, 홍어, 묵은 김치. 응. 복분자. 형부, 우리 사랑하는 형부 한마디.
안녕.
네.
이거는 우리 와이프가 자연산 마늘종을 뜯어다가 오늘 볶아갖고 요걸 했지롱.
음. <laughs> 우리 형부 귀여워.
아, 아, 뭐 나야 할 말이 없지요.
우리 언니. 아모레 아모레 아모레.
아, 뭐 얼, 얼굴도 이래갖고는 그냥.
<laughs>
뭐, 뭐, 귀여운 척,
오늘 하루 종일 집에 있으니까 그냥 뭐.
오나가나 오나가나
귀여운 척
오나가나. 윤정숙의 먹방은 이렇게 시작하고 방랑풍류도 이렇게 시작합니다. 제가요, 인생을 참 요즘 잘 살았다는 생각을 많이 해요. 왜냐면
너무 많이 굽는 거 아니야? 먹고 보지.
아, 그러고 불을 끌라고.
정말 제가 형부 있잖아요. 요 근래에 내가 풍류, 그 방랑풍류를 하는데, 아, 내가 인생에 있어서 소개하기를 정말 잘했다.
음.
그리고 정말 내가 인생을 잘 살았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 게 뭐냐면, 가는 데마다 환영받죠. 또 오라는 데 많죠. 갈 곳이 많죠. 그리고 갈 때마다 항상 이렇게 대접을 받으니까, 이제 저는 한 게 없는데, 음, 참 그래도 그동안에 못 살지는 않았나 보다. 제가 그런 생각을 해요.
아이, 또 한 게 없어서가 아니라 본인이 그만큼 하고 다니니까
어.
아닌데 이 처제가 이게 보면 이 사람은 두 가지가 있어요.
어디가 대우받는 거야.
어.
내 스스로의 내 선택을 해서 사는 방법이 있고, 내 인생을 내가 즐겁게 살 수 있어서 남한테
음. 어.
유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
계속 칭찬해 주세요. 계속.
근데 이 처제는 어떻게 보면 처음에 봤을 때도 여자로서 그냥 그렇게 호감이 가는 이쁜 얼굴은 아니면서도 그냥 이게 하는 행동은 어떻게 보면 나이에 비해서 남자들이 귀여움을 받게 해.
남자들이 나한테 귀여움을 받게, 내가 나, 나를 기, 내가 귀여움을 받게.
아니 남자들이 어, 귀엽게 이렇게 하, 해, 하는 행동을 그렇게 해.
행동이 밉상이 아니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어 이것도 아니 어 이것도 아닌데 어 이건 아닌데 그게 연 그게 연구 대상으로서 이렇게 좀 많이 이렇게 되는 그런 그런 대상이야.
계속해줘, 계속.
근데 본인이 성격이 너무 좋아.
저요?
어. 왜냐면 그렇게 모든 인생 후반 살면서 너무 그 내 성격을 이렇게 내포하고 사시는 사람이 너무 그렇게 드물어요.
그렇죠. 어, 어.
근데 인생을 살면서 너무 찌들은 인생을 살다 보니까 다 지금 다, 다 터트려 놓고 내 인생은 내가 즐기고 산다는 식으로 지금 처제는 그렇게 사는 것 같은데 너무 좋은 거야.
어, 어. 네네.
진짜 좋은 거야. 왜 내 자신을 위해서. 내, 내 행복이나 내 건강이나 내 저기를 위해서 너무 즐겁게 살고 진짜 잘했다고 봐.
어, 예. 음, 예. 네.
근데 응.
본인이 그렇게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해.
그래서 내가 저번에 처음 봤고 요번에 보, 봐도 저번에도 이게 처음 본 게 아니야. 그냥 너무 가깝게 너무 좋은 거야.
응.
아우, 나 그렇게 칭찬해주면 나는 어떻게 하라고. <laughs> 형부 뭐 드릴 건 없고 안주라도 한 잔 하시 쭉 하셔 쭉.
음.
아, 나는 형부만큼, 아니 형부만큼은 잘 못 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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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건배하고.
이게 싸는 게 전문이 아니라서 짐 싸는 건 잘 싸는데 내가 이건 못 싸.
음.
<laughs>
진짜.
나 한번 세종 떠나면 일주일이요. 보통 일주일이요. 세종 떠나면.
어.
음, 자, 야, 그래도 형부 칭찬해 주시고 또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나는 우리 마, 와이프 있지만 나는 요즘 이, 이 평생 살면서 나도 속도 많이 세겠지만
응, 형부도 속 썩였어요, 언니를? 전혀 안 썩였을 것 같아.
근데 남자가 젊고 지금 나이 먹고 그 풍파가 세대별로 다 있겠지.
응, 응,
그건 똑같으면 안 되지.
응,
근데 그 시계를 다 겪으면서 나는 이 사람이 이 자리에 있어준다는 자체가 지금 굉장히 고맙고.
응. 나는 형부하고 언니가 너무 부러워.
음.
아, 아니 그래서 내가 어 이제 이건 뭐 저거니까 거시기 하니까 내가 거시기를 해서 형부하고 언니가 너무 부러운 거야. 그래서 나도 형부하고 언니 같은 삶을 더 늦기 전에 한번 살아보자. 그래서 내가 작업을 했어. 그래서 이제 엮였는데 엮었어.
좋은 생각이지.
아까 그거?
<laughs>
여기 방송이야, 언니. 그러니까 그 뭐 일단은 두 분의 이렇게 지난번에 와서 살아가는 모습을 보고 너무 부러웠어요.
음, 알았어. <laughs>
음.
너무 부러웠고 나도 한 번쯤은 내가 뭐, 뭐 나는 사실상 생각을 안 했어. 근데 한 번쯤 나도 여자로서의 삶을 살아가 보자.
응.
그런 생각을 언니하고 형부를 통해서 했어. 나는 누가 나 어디 가 있는데 잔소리하고 누가 어디 가 있는데 뭐 간섭하고 이게 아니라고 생각을 했거든. 나는. 나는 지금도 너무 자유롭고 행복하지만 그냥 그거는 아니구나. 그래서 조금 더 잘 살아보자. 그래서 난 두 분으로 통해서 내 인생관이 바뀌었어. 내 인생관이. 어, 난 두 분 통해서 내 인생관이 바뀌었어. 지난번 사실 형부 너무 부러웠어요. 전. 울었어, 나. 부러워서 진짜.
근데 그런
아유.
<laughs>
그런 감명도 받을 수도 있겠지.
응.
근데 나는 그래. 우리 뭐 친처제 장례식도 있고 우리 처형들도 있지만 나는 이제 이달 이때까지 우리 삼십 몇 년을 지금 사십 년 가까이 살았지만 처음과 끝이 똑같아.
응.
왜? 내가 뭔 짓을 하고 지랄을 하고 젊었을 때야 패기가 있겠지만 한 길은 내 김영미를 내 마누라로서 지켜주고 끝까지 가야 된다는 마음은 항상 갖고 있어. 그래서 누구 변함은 없다니까.
응.
이게 이 사람이 그거를 이제 알지.
아유, 오죽하면 언니가 그러잖아.
응.
지난번에 형부. 나는 다시 태어나도 형부가 형부하고 하려고 한다. 난 도대체 저 양반이 얼마나 잘했길래 그런 말을 할까?
근데 잘한 거는 없는데 이제 그 마음만큼은 내 한결같이 살지. 내가 조금 뭐가 있으면 음, 먹을 거 맛있는 거 있으면 우선 나는 내, 내 자신을 먹으려고 생각한 게 아니라 우리 김영미 아까도 사무실에 그래도 뭐 오늘 돈 좀 벌었으니까 우리 김영미 맛있는 거 사줘야지.
응. 이야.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제 아까 냉동 피자니 막 과일도 나는 과일 이 가격을 안 따져.
응. 응.
왜?
응.
이 사람이 처음 먹어볼 수 있는 과일은 원래 이 사람이 예전부터 고급화를 시켜놔갖고 과일이 조금 뭐 색다른 것만 나오면 나 사다 주고 싶은 거지.
이야.
그래서 아까도 뭐 요만한 거 주고 차에서 까먹었지만
응.
아니 무슨 망고라고 하면 있지.
하나에 천 원인가.
망고 있어. 응.
이- 이만한 거 있지.
아니 망고가 그거 망고가 아니고 요만한 동그란 망고가 새로운 게 나온 거야.
응. 어, 진짜?
이상한 게.
진짜?
한번 줘봐봐. 이게 그 좀 망고가 아니야 저건. 근데 그
어.
아니 이것도 망고, 여기 망고라고 써져 있어.
안에 하얀 열매가
이게
수입산이지.
아,
아 근데 어, 맛있더라고.
이게 그 망고보다는 이게 까면 마늘쪽처럼 나오는 열대 과일이야.
응, 응, 하얗게.
어어어어.
어, 맞아, 맞아.
근데 여기는 이제 태국 망고라고 나와 있잖아.
엄청 달아.
그래서 이게 나 이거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
어,
근데 아까 저 차에서 이제 까- 일단 나는 궁금하잖아.
응.
까봤어. 그랬더니 아, 속 안에 조금 이제 아 맛있더라고.
되게 맛있어. 당도도 좋아.
응.
그래서 뭐든 이게 있으면 뭘 새로운 걸 좀 느끼고 싶고.
응, 어.
왜냐면 내가 우리 와이프가 저번에 아파갖고 경희대 거기서 병원에 있을 때 더 좋은 거 먹이고 싶고 더 내가 돈 가진 게 돈 있으면 뭐하냐고.
어. 그래, 맞아.
그래서 야, 이건 아니다 싶어서 그 전에도 이 사람이 먹고 싶다는 거는 내가 군말이 없었어요.
어, 어. 응, 응,
뭐 참치를 먹다 뭐 쇠고기를 먹다 뭐를 먹다 해도 뭐 일주일에 몇 번씩이라도 사줄 수 있는 저희가 되지만 이제 과일도 이렇게 남들이 안 먹어 먹고 싶은 거 먹어보고 그래서 여한이 없을수록
응, 응, 응,
그렇게 하고 싶었는데 요즘 저 코로나 때문에 나도 사업이 좀 어려워. 사실 이제 이 사람한테는 진짜 이만큼 내색도 안 해. 내 할 도리는 다 하고 생활비니 뭐니 다 하지만 나도 힘들지.
응.
근데도 이, 이 사람은 하루 종일 바라는 게 뭐 있겠어. 나만 보고 있는 거 아니야. 그래서 오늘도 그냥 뭐 이렇게 하지 말고 피자 하나 해서 하루 한 끼씩 해서 피자 하나 때워서 소주 한 잔 먹고 자자.
이건, 이건 인생, 부부 인생 토크쇼다.
응? 그래 과일도 엊그저께 과일 먹고 싶대. 그래 그래 과일 먹고 싶어.
응.
나 과일 있는 대로 다 사왔더니 얼마나 또 야단을 맞았는지 알아요?
왜요?
무슨 과일을 둘이 살면서 뭐 무슨 박스로 하나 사와. 아 돈 십만 원 사왔지. 막 이것저것 막.
아니 너무 많이 사온 거야.
근데
그러니까 나, 남자들한테는 내가 볼 때는 남자들한테 그걸 함부로 말하면 조심스러워야 돼.
과일을. 응.
왜냐면 남자들은 쇼핑을 할 줄 몰라. 그래.
근데 나는 마음은
근데 항상 먹을 거는 이 사람이 이제 마트에 들어서 이것저것 이제 사오긴 사와.
응.
근데 내가 과일 좀 몇 가지 사와 그랬더니 산딸기서부터 뭐서부터 한 여섯, 일곱 가지를 사왔는데
이쪽 방향을 살짝 틀어 이렇게. 이렇게. 그래갖고.
이 야단만 맞았다니까 나는.
나 방향 안 틀어도 돼. 어차피 뭐 그렇게 많이 나와봐야 뭐 지금 뭐 이게 얼굴 이런 상태에서 뭐.
근데 완전 이거 토크다. 부부 토크. 부부가 살아가는 토크쇼다. 이거 풍류 이번 풍류 컨셉은 부부가 살아가는 토크야.
음. 나는 나는 여적 살면서요. 몰라 이 사람도 다음 생에 뭐, 뭐 나를 만날지는 모르겠지만 나도 이 사람 편하게 해줬고 잔소리 아니 잔소리 해도 나름대로 어떤 시기에 어려운 점이 있으면 이 사람은 다 거기에 말문을 마무리해서 리드해 나가는 게 내가 그렇게 했기 때문에 이, 내가 이 나이 먹도록 여기 여적 이렇게 있었고 술도 나도 보통 술 많이 먹는 건 편은
응.
내가 보니까 수저를 안 가져왔나 봐.
아니고.
나는 예전에 열받은 게 뭐냐면
너무
음.
아, 공연을 가자고 그러는, 공연을 가야 되는데 나는 우리 신랑 옆에서 못 자면 못 잔대.
음.
그걸 깬 사람이 사실 나야. 뭐? 지금 나이가 몇 살인데 신랑 맨날 신랑 없으면 못 산다고 그렇게 하면 나는 뭐여? 빨리 와. 사실은 그래서 내가 이제 반강제적으로 공연을 오라고도 하기도 하고 그랬는데, 아니 승질나잖아. 어? 나는 이것도 저것도 아무것도 없는 사람한테 신랑 품에 아니면 못 잔다고. 응? 난 그래서 외박이 안 된대. 응? 언니가 그랬잖아 옛날에.
어.
그래서 내가 어디 막 이박 삼 일이니 뭐 어디 나가 외국 나가니 그러면 나는 빨리 가라 그래.
응.
왜? 댕겨봐야 아니까. 세상에 아무 데도 안 댕겨봤으니까.
그 틀을 내가 깼을걸, 그지?
음.
언니.
그래. 응.
아마 그 틀을 내가 깼을 거야. 세상에 공연하러 가자 했더니 지방 공연이었어 그때 당시에. 그랬더니 신랑 품 아니면 못, 자기는 잠을 못 잔다. 웃기긴 웃기네. 와서 잠만 잘 자더라. 아이고.
어, 참 무서워.
근데 잘 잤잖아 언니 그때 경주 갔을 때.
경주 가는데 그러니까 제일 빨리 일어나고 제일 늦게 자고 그러잖아. 피곤 많이 타고
어쨌든 간에.
아휴, 어쨌든 간에.
좀 자리를 많이 가려.
어쨌든 우리가 그래도 좋았잖아.
근데 어쨌든 근데 즐거웠지. 다녀서 그 경주 가고 뭐 가고 이렇게 다니면서 그리고 어딜 다니면 윤단장이 이게 뭐라 그럴까?
어.
우리 예술단 팀은 최고
음.
소리가 국악, 소리가 국악단.
대우받게끔 어, 어, 서리고 국악단을 최대한 있지 대우받게끔 해주고 하니까 그래도 이제 그나마 가는 거지.
응, 응,
나는 거기서 혹시나 이제 조금 이렇게 어, 그 사람들이 대화하니까 나 또 이게 또 약간 그게 있잖아.
음.
아, 안, 안 다녀.
응, 응,
근데 어쨌든 다니면서 그걸
그렇지.
응,
했어. 그냥 어디 가서 내 식구를 챙기는 그게 있더라고.
내가 이, 이, 이 국악을 할 때 이 사람이 만약에 내가 돈을 벌어오라 어쩌고 안 하고 취미생활 하는 건 하겠지만 어디 가서 만약에 저기 하면 하지 말아라.
그러니까 가지.
응,
그러면 어디 가서 멀리 가 있어도 난 전화만 하면 내가 만약에 술을 안 먹으면 내가 데리러 가는 성격이에요. 그래서 내 생활에 내 편안하게 부드러운 생활을 해라.
응,
항상 하는 소리가 그래. 힘, 힘들게 하지도 말고. 내가 요번에도 함부로 얘기는 안 했지만 이 사람이 공연 그걸로 해갖고 너무 스트레스 좀 받았어.
응,
그때 당시에 악플 그 전에는 공연이 거의 매 그 일주일에 한 두 번씩 있었고 나 밥을 한 일주일에 한, 한두 번 내 거의 먹었으니까 애들도. 근데 바쁜 것도 좋아.
응,
나는 들어오면 퇴근하면서 밥 한 그릇 사 먹고 소주 한 병 먹는 건 아무것도 아니야.
어,
왜? 본인이 재밌고 본인이 생활하는 게 아무 상관없는데 그러다가 딱 아파버리니까 이 열이 받는 거야. 응?
그렇지.
이게 무슨, 응?
응,
자기 건강을 위해서.
그래. 언니 그건 잘못한 거야.
그런데 아니 우리 일찍 터진 게 낫지.
그래, 맞아.
응?
응,
내가 아침 새벽에 잠을 못 자겠는 거야. 거기를 가는데 여자 병실이라 가지를 못하는 거야.
응, 응,
잠은 없지. 가서 그 얼굴은 봐, 하, 내가 확인을 해야 되니까.
응.
와, 복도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커피 먹고 시간 돼서 올라가는데 들어와 하면 들어가는 거야.
형부 고생했어. 어, 형부 고생했어. 응.
음.
인생이 그렇게 슬픈 것이 아니고 아름다운 것이란 걸 난 요즘 세상에 알았어. 인생은 슬픈 게 아니라 아름다운 것을, 아름다운 것이라는 걸 세상 깨달았어, 형부. 나에게도 아직은 기회가 있다.
음.
나는 항상 나 안 먹었어. 나, 나 안주, 안주 준비해줘, 안주.
음.
응. 저기 준비해놨네. 벌써.
아이,
나 까다로워. 한 잔 쭉 해야 돼.
뭐야. 진짜 고맙고 내가 매떡 최종 처제 최종 처제 있게 할 때 우리 사람한테 항상 기다리고 있었어. 이놈의 홍어는 언제 먹냐고. <laughs>
근데 이게 있어.
응,
이제 뭐 어차피 다 바쁘고 그리고 또 애들이 또 이제 어버이날이라고 또 왔다 갔다 하고 하니까 사실 또 그렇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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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오늘따라 왜 이렇게 뭐 벌레들이 이렇게 많이 불어?
응.
근데 지금 온도가 막 온도가 올라오더라고. 아침에는 추웠었어.
음, 이제 몰라.
음.
나는 여기가 친정이야.
아, 아.
응, 응. 나도 어디를, 응, 응, 응,
그러니까 한 번씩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들려서 하루 이틀씩 자고 가고. 우리 서방님이 사실 이 그래. 어디 몇만 데는 이렇게 누가 이렇게 뭐 이제 잘못해 불편하다 불편하게 좀 누가 안 와. 근데 참 편안하게 그래서 내가 우리 집에 하루 있다가 가려고 했다가 막 이 사무실 있다 가고 하는 적이 있어.
응, 응,
이 사람이 나 아는 사람이면 나를 대하듯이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막 대해줘.
응,
그러니까 난 그게 고마워서 이게 하지.
응.
내가 솔직히 우리 신랑이 불편하게 한다. 난 눈치 준다 그러면은 이런 자리를 안 만들지.
만약에 나가
음.
결혼을 한다 하더라도, 응?
응.
형부 같은 남자가 아니면 난 안 해.
그 오바 같은 저
아유.
아니 진짜 진짜.
이빠른 이빠른 소리 하지 말고.
아니 진짜야. 나 정말이야.
근데 아까 그 남자 보니까 그 남자도 뭐 지저분하게 생겼더만.
그러니까 나를 챙겨주는 사람.
형부 이거 방송이야 방송.
아, 방송이래. <laughs> 그러니까 나를 챙겨주는 사람 그런 사람만 만나면 돼.
근데 이게 실질적 방송도 이렇게 진실적으로 해야 되는 거야.
응. 아우 잠겼어. 아,
잠겼대.
어.
아주 완성되지 않는 만남이기 때문에 오픈을 할 수도 없어.
나도 나도 은근히 처제가 저번에 한번 왔다 가면서 온다고 그래갖고 가래고 보고 싶고 온다 그래서 오늘 너무 늦으면 안 되지 않냐고. 나는 어차피 뭐 시간 되면 술 한잔 먹으면 자니까.
음.
그래서
언니 뛰어야 되겠다. 나.
아이고 와주면 고맙고.
아, 나를 기다리는 게 아니라 홍어를 기다린다는 <laughs> 말씀에.
야 근데 하나 그리고
홍어를 우리 벌써 다 먹었어.
그래서 사 먹었다고 하면.
먹어서 벌써
음, 음.
어.
우리 먹고 싶은 거는 벌써 다 사 먹고 다 갖고 다니고.
우리는 이게 다른 거.
근데 그거하고 차원이 다르지.
음. 아니 그, 그 그의 홍어하고는 틀려.
아, 우리도 국, 국산. 아, 우리도 국산 홍어 사다 먹어.
응, 응.
보세요.
어?
어머야.
어쩐지 저렇게 막 짖더라.
아싸, 아싸, 아싸.
어서 오세요.
아싸, 아싸, 아싸. 아싸, 아싸, 아싸.
아 그만해 그만해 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거 이거 행주 아니야 이거?
새끼 물어봤어.
아, 수세미는 제가 물고 와서 저런 거 거야.
언니 이리 와.
아유, 밥 먹다가 기겁해서 왔어.
음.
언니 오늘 너무 멋있다.
어?
너무 멋있어. 여기, 여기 지금, 어, 방송을 찍고 있기 때문에 그냥
어?
이쪽으로 앉으세요.
신고식을 하려면 그냥 안, 그냥 못 앉아.
음.
노래 한번 하고 앉아야 돼.
노래 <laughs>
자,
카메라 찍고 있어 지금.
어, 우리 소리가 국악단의 고모님이신 홍승순 선생님이 오셨습니다. 그냥 앉지 마시고요. 자,
헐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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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예.
절 쉬고나 들어간다. 천냥판이 여기요 만냥판이 여기로다. 우리네 부모가 날 길러 곱게나 곱게 길러서 물려나 줄 것 없어. 장타령 물려줘. 어화 이놈이 이래봐도 정승천성하자고 팔도나 감사 자대로 돈 한 푼에 팔려서 각설이로 나섰다. 품바 품바 돌아간다.
연출해야 돼.
품바 품바 잘한다.
끝났어.
그만 그만.
아이씨, 뭐라 보니까 끝났.
형부, 형부 장구, 장구 갖고 나왔는데 끝내버려?